전자레인지 안에서 벌어지는 일은 단순한 요리가 아닙니다. 당신의 음식은 지금 양자역학의 규칙에 따라 데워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쁜 아침, 식은 커피를 1분 만에 데우기 위해 전자레인지를 사용하지만 그 안에서 일어나는 현상은 단순한 열 전달이 아니라 양자 세계의 정밀한 계산에 의해 움직이는 물리적 현상입니다. 전자레인지는 2.45GHz라는 특정한 주파수의 마이크로파를 발생시키고 이 파동은 음식 속의 물 분자에 정확히 공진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물 분자가 이 에너지를 흡수하는 방식이 고전적인 연속적인 흡수가 아니라 양자역학적으로 설명되는 불연속적인 흡수라는 것입니다. 물 분자는 특정 에너지 준위를 가지며 그 준위 간의 전이는 오직 특정 주파수의 전자기파가 주어졌을 때만 가능합니다. 이 개념은 1900년 막스 플랑크가 제시한 에너지 양자화 개념에서 출발하며 그 후 아인슈타인의 광양자 가설과 함께 현대 양자역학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전자레인지의 마이크로파는 물 분자의 회전 상태 간 에너지 차이에 정확히 해당하는 만큼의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이로 인해 물 분자는 특정한 양자 상태로 점프하게 되고 그 에너지는 결국 분자의 운동으로 전환되어 열로 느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수천억 번 반복하면서 음식 전체가 고르게 데워집니다. 즉, 전자레인지란 고도로 조율된 양자 공진 장치이며 우리가 눈으로 볼 수는 없어도 그 속에서는 전자기파와 분자의 상호작용이 정밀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원리는 단지 전자레인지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물 분자의 에너지 준위를 이용하는 기술은 기상위성에서의 대기 수분 측정, 의료용 MRI 영상, 심지어 우주 배경 복사의 분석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단지 따뜻하게 만드는 기계를 넘어서 전자레인지는 우리 일상에서 가장 가까이 있는 양자역학의 응용 사례입니다. 다음번에 전자레인지에 음식을 넣을 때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지금 이 안에서는 물 분자 하나하나가 양자 상태에서 에너지를 흡수하고 불연속적인 전이로 인해 당신의 커피가 따뜻해지고 있다고 말이죠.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전자레인지 안에도 양자역학이라는 정밀하고 아름다운 세계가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